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웨이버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하지만은 처음부터 강력한 상승을 해야지 쉽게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보자고요. 네, 29.97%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상한가를 가고 또 연타로 이렇게 쳐주면 훨씬 더 좋은데요. 지금 연타로 이렇게 상승을 하진 않았지만은 보면은 제가 이제 5일선, 11선, 21선 이렇게 총 3번 정도 분할 매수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3일선이나 5일선을 공략하시면 되고, 초보자분들은 11선과 21선을 분할 매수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요런 데서 공략하는 게 아니라 이건 잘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3일선이나 5일선 공략하는 거고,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그죠? 계속 가는 거예요. 계속 가. 11선까지, 그죠? 여기까지 왔죠? 그럼 여기서 딱 공략을 해야 된다고. 여기서 첫 번째 분할 매수를 하고 두 번째 21선에서 또 떨어지면 분할 매수를 하시면 총 두 번 정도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 그죠? 수익은 났죠? 뭐 이렇게 수익 나시면은 뭐 요 5% 정도 수익 났잖아. 그럼 바로 수익 실현하시면 돼요. 뭐 여기 있는데 끝까지 다 먹으려고 할 필요 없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이렇게 보면 어때요? 저점, 저점 안 빠지잖아. 그죠? 여기서도 안 빠지니까 상승했지. 또 여기서도 안 빠지잖아. 여기 안 빠지니까 또 상승하잖아. 그죠? 그럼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전고 돌파를 노려볼 수가 있다고. 전고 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큐라티스. 네, 이 종목도 지금 보시면 이제 여기가 맥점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가 오늘 맥점이 되는 자리다. 보면 어때요? 26%, 29%, 그죠? 그러면 11선 공략을 해보시라 그랬잖아. 그죠? 잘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공략을 하는 거죠. 이런 데서, 그죠? 잘하시는 분들은 3일선이나 5일선 이런 데서 공략을 했으면은 빠지잖아. 그죠? 손실을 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잘하시는 분들은 안 간다 싶으면 바로 손절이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근데 초보자분들은 손절 잘 안 되잖아. 손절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데서 11선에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죠? 이런 데서 딱 분할 매수 한번 해보고 반등 나온다. 그러면 바로 수익 실현하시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양. 우양도 보면은 28%, 그죠? 또 10% 상승했죠? 이렇게 상승하고 또 연타로 상승을 보여준 후에 요것도 한번 보자고요.
자, 5일선까지 왔죠? 그 다음에 얘는 안 내려왔어. 11선까지 안 왔잖아. 그죠? 그럼 어쩔 수 없는 거야. 이거 못 사. 그죠? 바로 반등했잖아. 그럼 이런 거는 이제 뭐 모든 걸 다 먹을 수는 없어요. 모든 걸 다 먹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잘하시는 분들, 그죠? 3일선 공략하시는 분이나 5일선 공략하시는 분들, 그럼 이렇게 공략하시는 분들한테 이거는 넘겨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굳이 모든 걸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저점이 올라가면서 전고 돌파했죠? 그러면은 여기서 또 떨어지는지 보는 거예요. 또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보다 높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보다 이렇게 여기보다 높은 저점, 두 번째 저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 줄 때 또 전고 돌파 슈팅으로 연결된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크게 떨어지면 안 되지. 그죠? 음봉이 크게 떨어지면 안 된다고. 이런 데서 지지가 잘 받아야 돼. 네, 유니셈. 유니셈도 보시면은 16% 상승했죠. 그러면은 다음날 이제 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잖아요. 그죠? 기다리는 거야. 쭉 기다려. 그냥 음봉으로 빠질 때까지 기다려. 안 주면 그만이다 생각하고. 그죠? 11선 여기 있잖아, 여기. 그럼 요까지 빠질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럼 여기서 딱 첫 번째 분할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도 21선까지 빠진다. 그러면 또 두 번 분할 매수하고. 그래 뭐 21선을 아예 이렇게 강하게 이탈해버리면 그냥 손절해버리면 되는 거고. 그죠? 좀 참을성이 있어야 돼. 참을성이, 그죠? 참을성이 좀 있어야 된다. 한미반도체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29%또 21% 이렇게 상한가하고 연타로 상승했어. 그러면 내가 이런 데서 단타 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이런 데서는 잘하시는 분들이 다 고수들이 하는 데잖아. <laughs> 그죠? 그러니까 우리 그 초보자분들은 이런 데서 하지 말고 이렇게 음봉으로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11선까지 딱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분할 매수하고 두 번째 21선에서 두 번째 분할 매수. 제가 이제 계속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그죠? 총 3일선, 5일선, 11선, 21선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 특히 3일선과 5일선이 반등이 잘 나옵니다. 예, 근데 거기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다 그랬죠. 거기서 잘못됐을 경우에는 내가 최고점에 물려서 마음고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거기는 고수들이 하는 자리니까 3일선과 5일선은 하지 말자. 그러면 우리는 음봉으로 빠질 때 11선을 공략하는 거죠. 그죠? 그래 요렇게 11선까지 오면은 분할 매수 하는 거고, 안 오고 그냥 가버리면 보내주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시면은 또 좋은 수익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 뭐 100% <laughs> 이렇게 수익 난다 그런 거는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이 주식에는 100%가 없으니까, 그죠? 다만 이제 여러 가지 기법을 사용해 본 결과 이제 시중에 떠돌아다니는 그런 기법들보다는 훨씬 수익이 잘 난다라는 거죠. 그죠? 네, 금양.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25% 쭉 상승하잖아요. 이것도 25%, 뭐 19%, 25% 강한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눌렸다가 또 반등이 나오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저점이 여기잖아. 그건 저점이 여기니까 음봉으로 만약에 빠졌을 때 여기보다 저점이 높으면 된다고 이렇게. 그죠? 그럼 여기서 다시 유턴하면은 또 전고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우테크론 이것도 보시면 29%, 그죠? 또 6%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바로 반등해서 날아가 버리면은 소용없는 거죠. 어쩔 수 없잖아. 그죠? 하지만은 이제 음봉으로 빠지면은 요런 11선 자리에서 이제 첫 번째 분할 매수 21선에서 두 번째 분할 이렇게 해보면은 또 수익 났을 때 바로 뭐 3, 4% 먹었다. 그러면 수익 실현하시면 되는 거고요. 너무 크게 먹으려고 그러면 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가온칩스 이것도 마찬가지고 19% 상승했죠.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보자고요. 상승했다가 빠지죠. 쭉쭉 빠지죠. 그럼 여기가 딱 맥점이죠. 11선 자리 분할 매수했다고 치면은 바로 반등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렇게 4.9% 상승했잖아. 그럼 수익 내고 나오는 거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상승한 거는 우리가 다 지나고 나니까 이렇게 상승한 거라는 거지. 실전에서는 뭐 다음날 상승할 줄 어떻게 알아? 모른다고. 그죠? 너도 모르고 나도 몰라. <laughs> 다 몰라. 다 모르니까 가능성만 보는 거죠. 그죠? 가능성만 상승, 이제 가능성만 보고 줄 때 챙기자는 거죠. 줄 때. 수익 줄 때 챙겨야지. 난 더 크게 먹을 거야 하고 있다가 한 3, 4% 주던 수익마저 싹 가져가 버리면 어떡해. 그때부터는 절망이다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또 다시 음봉으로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여기서 안 빠지고 싹 지지를 보인다. 그 다음에 유턴으로 돌리는 낌새가 나온다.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전고돌파 슈팅으로 연결될 수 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한테 항상 이제 얘기하지만은 뭐 너무 이제 빠르게 3일선이나 5일선 뭐 잘하시는 분들은 상관없지만은 너무 빠르게 이제 날아갈 것 같다 생각 들어서 들어가게 되면은 또 물리고 또 물리고 계속 물리기만 한다고. 그러니까 아주 뭐 물리더라도 안전하면서도 좀 반등이 나올 만한 그런 11선이나 21선 이런 걸 공략하는 게 어떨까, 네, 그렇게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